자, 우리 주주님들은 하루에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주식으로 버십니까? 자, 제가 질문부터 하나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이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을 벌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하셨습니까? 자, 제가 오늘 영상에서 하루에 오 분 투자로 여러분들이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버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고, 기법 설명 포함입니다. 그리고 실전 매매 타점을 제가 오픈을 해드릴 거예요. 자, 이것만 아셔도 여러분들 정말 꾸준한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 오늘 영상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자, 하루에 오 분 투자로 여러분들 이십만 원에 삼십만 원이라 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이거는요, 시드 차이입니다. 시드 차이. 시드에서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하루에 이십만 원에 삼십만 원을 한 달 동안 지속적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내시면은 시드만 높이더라도 여러분들 하루에 오백만 원에서 천만 원까지 수익을 낼 수 있는 기법이니까 아, 좀 많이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자, 제가 음, 이렇게 오전장이랑 오후장을 좀 나눠놨습니다. 자, 이게 좀 가장 중요한데, 아, 여러분들이 잘하시는 매매 하나 있지 않습니까? 아, 나는 오전에만 매매를 잘해. 아, 아니면은 오후에만 매매를 좀 주로 하는 편이야. 이거부터 여러분들이 차근차근 정해놓고, 어, 우리가 차근차근 이거부터 정해놓고, 어, 매매를 하시는 게 정말 수월하실 거예요. 불나방처럼 여러분들 오전장 다 지나갔는데 뭐 열한 시, 열두 시 돼가지고 떠오르는 종목 불타기 매매해가지고 많이들 손실 보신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실 겁니다. 자, 오전장이랑 오후장 이렇게 둘이 이렇게 일 번, 이 번이라 나눠놨습니다. 근데 여기가 제가 오전에 시초가라고 정해놓을게요. 여기를 오전 아홉 시로 어, 정해놓고 여기를 그냥 열 시에서 열한 시 사이로 어, 제가 임의로 그냥 지정해 놓을게요. 열 시에서 열 시, 열 시에서 열한 시 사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쉬어가는 타이밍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음. 아, 전업으로 이제 매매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데이 트레이딩 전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점심도 먹어야죠. 그러면 열 시에서 열한 시 사이면은 사실 그분들은 매매가 다 끝납니다. 아, 웬만하면 다 끝나요. 열 시에서 열한 시 사이면은 아홉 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한 이천만 원, 삼천만 원 벌고, 응? 오후장으로 그냥 넘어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은 아, 그냥 아예 매매를 오후장 매매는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어떤 매매를 좀 주로 하시는지 이제 좀 감이 오시나요? 오전장으로 나눌 수가 있겠죠. 오후장으로도 나눌 수가 있겠고, 대부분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이냐면은 주도주 같은 경우에, 주도주, 당일에 이제 주도주 같은 경우에 오전에 바짝 한 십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오르죠. 그러면은 우리가 시초가에 좀 매매해가지고 시초가에 매매하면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잖아요. 그러면은 사실 매매가 다 끝난 거예요. 근데 그렇지 못하신 분들 계시죠. 아, 오전장에 손실을 보고 오후장으로 넘어가신 분들도 계시고, 오전장에 수익을 보고 오후장에도 수익을 보기 위해서 좀 달려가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아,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지난 몇 년간은 이 오전장, 오후장, 오후장 다 보긴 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 여러분들이 어, 지금 구간에서 지금 시기에 어떤 매매를 좀 주로 아, 잘 하셔야 되냐면은 어, 오후장을 좀 보시는 걸 제가 추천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 왜냐면은 우리 직장인분들 많이 계시지 않습니까? 직장인분들이나 뭐 주부님들 많이 계실 텐데 제가 그분들 위해서 항상 아, 제가 준비된 게 있죠. 텔레그램에서 항상 말씀드리는 종목들이 있는데 오전장에나 특히나 오전장에는 특히나 이 주도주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주도주가 어떤 종목이 주도주로 좀 자리를 잡힐지 사실 예측해야 됩니다. 예측. 예, 예측을 해야 돼요. 그래서 어려운 거고, 그렇다면은 주도주가 나왔어. 오전장에 주도가 나왔어. 어, 아홉 시죠? 아홉 시부터 주도주가 나왔으면은 바짝 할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예, 수익을 주겠죠, 분명히. 예, 그렇다면은 분명히 조정을 또 맞을 거예요. 음, 조정을 맞겠죠. 이 주도주 같은 경우에는 오후장에 다시 한번 올라오는 형태를 가질 수밖에 없거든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매매할 수 있는 구간은 어디 구간입니까, 여러분들? 열두 시 이후부터죠. 열두 시 이후부터. 열두 시, 아, 좀 지나서 한 시부터 좀 매매하면은 우리가 적극적으로 좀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 분명히 나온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에이직랜드라는 종목이 있어요. 에이직랜드가 오전 아홉 시부터 출발을 했지만 살짝 밀렸어요. 살짝 밀리고 나서 결국 어떻게 되죠? 아, 시가를 좀 돌파하고 나서 아, 충분히 우리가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을 낼 수 있는 구간, 아, 정확하게 나와줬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냐면은 이 구간이 아, 몇 시부터 몇 시 사이냐면은 열 시부터 열한 시 사이입니다. 열 시부터 열한 시 사이. 자, 밀렸죠, 여러분들. 조정을 분명히 맞을 수밖에 없다 했습니다. 왜냐면은 주가를 올리는 거는 누굽니까, 여러분들? 아, 제가 생각할 때는 세력이 주가를 올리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조정 국면을 맞고 나서 열두 시 이후, 열두 시가 어디냐면 한 이런 구간이, 아, 지금 이 구간이 바로 열두 시 사이입니다. 아, 그리고 여기가 한 시죠. 자, 올라오는 모습 보여주, 어, 보여줬을 때 우리가 round figure 가격 오만 사천 원일 때 오만 사천 원 이런 구간을 좀 뚫어줄 때, 아, 우리가 적극적으로 좀 매수하면은 어떻게 된다? 수익 구간 분명히 생길 수밖에 없다. 자, 우리가 매매할 수 있는 종목 두 번째 종목으로는 우리 에스와이스, 아, 에스와이스틸텍이라는 종목이 있죠. 자, 에스와이스틸텍은 결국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자, 오전 아홉 시부터 해가지고 바짝 올라왔죠. 근데 열두 시에, 열두 시까지가, 이거는 열두 시까지가 오전장으로 봐야 됩니다. 오전장을 열두 시까지로 봐야 되고, 결국에는 조정 국면 어떻게 맞았습니까, 여러분들? 두 시간 정도. 자, 두 시간 정도 조정 국면을 맞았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나요? 결국에는 이 삼천오백 원 round figure 가격을 뚫어주니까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 정확하게 나와주지 않습니까? 아, 제가 이거는 실전 매매 예시를 이따가 보여드릴 거예요. 우리 하림이라는 종목도 결국 어떻게 됐죠? 아, 이 종목은 약간 특이한 케이스인데 오전에 이렇게 바짝 올라왔어요. 오전에 오전 아홉 시까지 결국에 갭 구간을 이만큼 올려놨어요. 이십 퍼센트 정도 올려놨는데 조정 국면을 결국에 네 시간 정도의 조정 국면을 좀 맞았죠. 네 시간 정도. 이 종목도 제가 실전 매매 예시를 이따 보여드릴 거예요. 자, 하림 결국은 어떻게 됐나요? 자, 오전장. 오전장에 조정을 맞고 오후장에 어떻게 됐나요? 오후장에 이렇게 상한가 들어가는 모습이 분명히 이렇게 나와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이렇게 우리가 확률상 좀 나눠보면은 오전장에 만약에 급등이 안 했어. 아, 오전장에 급등을 안 하고 밀렸어. 그렇다면은 조정을 맞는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결국에 오후장에 올라가면서 역의 시가를 좀 돌파하면서 결국에는 크게 급등하는 모습 아, 분명히 나와줄 종목들 분명히 많습니다. 자, 두 번째 케이스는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오전장에 바짝 이렇게 주도주로 자리를 잡았다가 밀린 종목, 아, 밀린 종목, 조정을 맞는 종목들이 있단 말이에요. 아, 이런 종목을 좀 택하면은 우리가 좀 큰 수익을 어, 챙겨갈 수 있다. 아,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린 종목이 우리 에스와이, 에스와이 스틸, 어, 스틸텍이죠. 자, 이 종목이 결국에는 아까 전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상한가에 들어간, 들어가는 모습이 나왔는데, 제가 오후장에 좀 매매를 해가지고 수익을 보고 나온 종목이에요. 오후장에 매매를 해가지고 한 이십만 원 정도 챙겨 나온 종목이죠. 아, 제가 지금은 좀 하림이라는 종목을 어떻게 좀 매매가 들어갔냐, 아, 여기에 대해서 실전 매매를 좀 보여드릴 테니까 아, 영상 보시고 좀 도움 받아가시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이 하림이라는 종목을 전날에 지금 아, 종가 베팅을 좀 했죠. 아, 이런 구간에서 좀 매수를 들어가서 지금 보면은 제가 삼천사백칠십오 원에 들어갔죠. 아, 삼천사백칠십오 원에 들어가서 아, 수익금은 지금 삼십팔만 원 정도 어, 찍힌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아, 중요한 게 뭐냐면은 우리가 전날에 매수하는 거예요. 오후장에 들어가서, 아, 오후장에 좀 들어가서 이 구간에 들어갔죠. 결국에 다음날 지금 제가 매도를 안 하고 있는데 한 칠십만 원 정도 수익이 발생할 확률이 좀 높아요. 예. 왜냐면은 오후장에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들은 다음날 갭상승이 좀 나오고 어, 좀 돌파하는 모습이 분명히 나와줄 그런 자리들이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하림이 오늘 만약에 상한가를 가면은 좀 큰 수익이 나는 거고, 이렇게 오후장에 우리가 매매할 수 있는 종목을 찾아야 됩니다. 보면은 위엔 물량에 좀 매도가 많이 걸려 있잖아요. 근데 결국 어떻게 되겠습니까? 위엔 물량 다 잡아먹고 올라가는 현상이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게 관성이라는 겁니다. 관성. 음, 관성이라는 거고, 지금 보면은 지금 매도가 지금 이십이만 주고 매수가 십이만 주죠. 이 대 일 비율이란 말이에요. 이 대 일. 이 대 일 비율이란 말이에요. 이럴 경우에는 제가 뭐라 말씀드렸나요? 매도가 많을수록 어떻게 된다? 아, 주가가 우상향하는 그런 모습이 나와줄 수 없다. 아, 나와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자, 지금 브이아이 가격에 들어갔죠. 하림이. 네, 하림이 브이아이 가격에 들어가서 지금 수익금이 육십이만 원 정도, 음, 육십이만 칠천 원 이렇게 수익이 발생한 모습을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아, 사실 쉬워요. 이게 종가 베팅이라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아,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오후장에 좀 들어가서, 우리가 오후장에 들어가서 어떻게 한다? 아, 다음날, 다음날 우리가 수익을 보고 나오는 게 바로 종가 베팅의 아, 매력이다. 아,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지금 어, 종가 이거 풀렸죠? 지금 브이아이 가격이 팔, 아, 풀려서 자, 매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칠십삼만 원 네, 수익이 발생했죠. 어, 지금 이제 매도를, 자, 매도가 들어갔습니다. 지금 하림이 매도가 들어갔고, 어, 이 종목이 더 가든 안 가든 사실 우리가 수익에 좀 연연을 해야지 수익률에 연연을 하면 안 됩니다. 자, 하림 결국에는 제가 매도 처리가 이렇게 칠십삼만 원 이렇게 매도가 되었고, 어, 여러분들이 실전 매매 참고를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영상을 잠깐 보여드렸어요. 자, 하림이 결국에는 상한가를 이렇게 들어갔는데, 아, 그죠 여러분들? 상한가에 들어갔죠. 근데 여러분들 중요한 게 뭐냐면은 제가 그냥 매도하고 나왔다는 겁니다. 아, 매매 마크 일치를 이렇게 보면은, 자, 보면은 칠십삼만 원 이렇게 수익이 발생했죠. 자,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전날에 오후장에 좀 들어가서, 아, 오후장에 제가 매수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죠. 자, 보면은 매수 표시가 이렇게 되어, 되어, 되어 있습니다. 아, 전날에 오후장에 들어가서, 아, 다음날 어떻게 한다? 다음날 우리가 매도 전략으로, 매도 전략으로 오전에 좀 수익을 바짝, 아, 챙기고 나오는 전략이, 아, 바로 종가 베팅의 좀 매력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아, 하루에 백 명 중에서요. 자, 백 명 중에서 백 명은 단타 매매 하시잖아요, 여러분들. 단타 매매 안 하시는 분들은 저는 못 봤어요. 한국인 분들이라면 단타 매매 무조건 하셨을 거고, 자, 제가 단타 매매를 세 가지 분류로 나눠, 아, 나눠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오전장. 자, 오전장과 그리고 점심시간이 있어요. 점심시간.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오후장, 이렇게 나눠볼 수가 있겠죠. 점심시간을 제외하고 우리 여러분들이 매매를 잘 할 수 있는 시간, 이거를 먼저 선택을 하셔야 돼요. 오후장, 오전장에 매매를 할지 아니면은 오후장에 매매를 할지. 자, 저 같은 경우에 오전장, 오후장 매매를 둘 다 들어가긴 하는데, 자, 인성정보가 지금 열한 시 이십 분 지나고 있어요. 음, 열한 시 이십 분이면은 사실 점심 직전이잖아요. 아, 점심 직전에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어요. 열두 시 이전에는, 아, 종목들이 반짝하고 죽는 경우도 있고, 반짝하고, 아, 죽었다가 다시 한번, 아, 조정 패턴 나왔다가 오후장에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거든요. 자, 인성정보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전날에도 사실 매매가 들어갔었어요. 어, 인성정보, 제가 옥석 가리기, 이 종목에 대한 이 옥석 가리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 단타 매매를 하기 위해서, 어, 무엇이 필요한지 오늘 영상에서, 어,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급등이 나온 종목 중에서 뭐 골든센츄리, 뭐 에이치비, 뭐 인베스트먼트, 어, 다양한 종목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엘비세미콘, 예, 그리고 엘비세미콘과 같이 올라간 종목 뭐였죠? 엘비루셈이라는 종목이 있었습니다. 자, 근데 엘비세미콘, 아, 제가 여러분들께 이 종목을 추천 한번 드렸었어요. 자, 엘비세미콘이 오늘, 아, 어떻게 됐나요? 자, 이십칠 퍼센트 급등이 나왔었는데, 아, 전날에, 자, 전날의 모양을 보세요. 이 빨간색 돌파 자리가 나오기 직전이었죠. 자, 파란색 선이, 아, 파란색 선 밑으로 내려왔다가 결국에 시장 영향이 좀 컸었죠. 아, 뭐 엘비세미콘이 반도체 기업이었습니다. 자, 이 분홍색 선을 탔을 때 결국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아, 어떻게 됐나요, 여러분들? 분홍색 선을 탔을 때 결국에 급등하는, 아, 그런 모습이 나와줄 수 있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자, 제가 현재 구독자 전용방으로 운영 중인 이 단타의 신, 아, 채널, 예, 현재 팔천사백 분 가까이 들어와 계시죠? 자, 일월 이십사일 날 말씀을 드렸던 종목 뭐였죠? 아, 우리 엘비세미콘이었습니다. 자, 엘비세미콘을 일월 이십사일 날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 자, 종목명 엘비세미콘. 아, 그리고 다음날 여러분들이 이십오일 목요일장에, 어, 시초가 매매를 하면은 큰 수익이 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보시다시피 급등이 나오기 직전이었습니다. 급등이 나오기 직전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고, 엘비세미콘이 결국은 어떻게 됐나요? 아, 오늘 날짜 여러분들 일월 이십오일 이십칠 퍼센트까지 급등하는 모습이 나와줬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이렇게 된다면은 아무래도 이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음, 이십칠 퍼센트까지 도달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권, 아, 수익권 얼마나 챙겨갈 수 있었냐면은, 아, 못해도 십에서 십오 퍼센트는 챙겨갈 수 있었던 그런 구간이었던, 아, 종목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제가 이 단타의 신 구독자 전용방으로 현재 운영 중에 있는데, 여기 들어와 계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수익을 잘 챙겨 나오셨을 거고, 아직 입장 못하신 분들 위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위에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잖아요, 여러분들. 자, 공일공 팔삼오칠 칠일팔공, 아, 공일공 팔삼오칠 칠일팔공으로 예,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방법, 아, 입장 방법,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입장 방법은요, 아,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숫자 일 번, 아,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아, 나도 단타의 신, 아, 채널 입장을 하고 싶다, 아, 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정확하게 문자를 남겨주셔야지만, 아, 제가 이런 식으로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여러분들이 숫자 일, 아, 정확하게 숫자 일 번이라고 남겨주셔야지만 제가 입장 요청, 아, 승인을 보내드릴 거고, 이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입장을, 아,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만약에, 아, 선생님, 아, 숫자 일을 보냈는데 답장이 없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음, 이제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자, 답장이 없을 시 재시도. 자, 다시 한번 숫자 일을 보냈는데 답장이 안 왔어. 자, 재시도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아, 제가 재확인 후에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전송해 드리니까 여러분들 답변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어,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내일 나갈 종목 또, 또 제가 찾아냈거든요, 여러분들. 아, 내일 나갈 종목 여러분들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현재 아, 운영 중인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 단타의 신, 단타의 신 채널 입장하셔가지고 어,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해되셨나요, 여러분들? 자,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여러분들 간단하게 숫자 일이라고 정확하게 문자 남겨주셔야 됩니다. 자, 이해되셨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 어, 영상 시청 여기까지 아, 감사합니다.